너무 죽인 것 같은데?
빵만 먹어. 아, 진짜? 깊게 먹어, 깊게. 음, 맛있어? 치즈 먹었어. 가까이 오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관계로 우선 입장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대기 중인 손님분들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운데 있는 검은
이거 맞아?
어서 앉아주셔야 불필요한
야, 혜원아, 너 머리핀 겁나 잘 어울린다고.
제군들 만나서 반갑다. 이제부터 전투가 시작된다. 너희 임무는 살아남는 것이다.
뭐야 이거?
한참 남았어. 한 시간 기다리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그 길밖에 없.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아까 힘듦을 보상받는 기분이야. 그치?
응. 안, 안 보이는데? 계속 숨겨놔.
음.
맛있어?
아, 소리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무슨 거기가?
아빠, 이게 이거.
약간 그래?
엄마, 우린 이렇게 남았어.
빨리 안녕해줘.
싫어. 안녕. 소고기 커피 네 잔이랑요.
네네.
그냥 기본 소금빵. 그냥 예쁘게 찍어. 빨리 해줘.
아, 이거야?
아, 밑으로 내려가.
아이씨.
하트 왜 이렇게 못해?
어, 야, 잠깐만.
뭐가 이상하다.
제 하트도 이상해.
어.
이 하트.
이상한데 쓰지 마라, 이거.
좋구만요.
됐어요. 바다, 어, 바다 이거 오는 거 같은데?
지연아.
아, 좀만 이쪽으로 와.
정모하나 봐.
야, 이거 개안경 아니냐? 개안경이.
옳지?
옳지? 참 잘했어요.
어? 야, 나왔어. 야, 이거 밝게 해도 됐었어. 필요 없어? 너 나온다?
다 먹을 수 있지?
아, 근데
누룽지 오징어에다 튀김 아홉 개. 세 개씩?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니야, 싫어.
그냥 이걸로만 할까?
그럼 따로 해. 세트 말고 그러면.
그래, 그게 그게 나을. 안녕하세요. 아, 같이?
없어. 이미 꽂았어.
너무 향수야.
아니, 웃긴데?
제가 다잉.
야, 이거 귀엽지 않냐?
예쁘게 찍어봐. 어차피 갤럭시 못 사잖아.
갤럭시 있는 거 있어.
있어.
있는 거 있어.
손 한번 흔들어봐. 어.
잘하는 짓이다.
잘하는 짓이다.
벗는다. 나도 벗는다.
야, 야, 벗는다고.
존나 협박해.
아니다, 밥 먹고 그냥 딱 줄래?
그래, 귀찮아.
어차피 삼 분에 딱 줘.
청바지! 예!
아우디도 해.
아우디도 한번 하자. 아우디! 예!
잘 안 보여.
불법인디.
소리 질러 불법이야! 이래. 신고합니다.
히히 호루라기 불어.
어.
그만해!
옆에 뭐 조그마한 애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애기라서. 내가 저 속이.
어, 맞아.
얘도 이래서 놀았어.
우리 둘만 왔어.
우리 둘이 왔어.
강동에 사람이 없다니까.
근데 그럼 사람들이 말 걸어. 미쳤잖아.
저 아이스 레이드 같다.
그냥 나는 저, 저런 인스타 싫어해. 저 미래는 올리지 말라고 했는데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응.
심지어 내 커피야. <laughs> 나 그게 너무 웃기지 않아?
위에는 설거지하기.
맛있겠다잉.
음! 음!
신기하다.
음.
월 오만 원 내면 맨날 커피 먹을 수 있대.
어, 밤에만 되겠지.
몰라, 아니지 않을까?